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리렌 이규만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쉽고 빠르게 출고 도와드렸던, 단 구 일 만에 출고 도와드렸죠. 개인 리스 출고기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차량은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S클래스인데요. 그 중에서도 에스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입니다. 네, 일단 이 고객님께서는 본인 명의로 개인 사업장을 운영 중이셨는데 신규 사업장에 매출도 잡히지 않으셔서 아내분 명의로 계약을 원하셨습니다. 아내분께서는 기존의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을 개인 리스로 이용을 하고 계시던 중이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에스 사오공 차량 계약을 위해서 직접 딜러사에 계약을 해놓으신 상황이었는데 해당 딜러사 측에서는 현실적으로 약 일 년 정도 대기기간을 이야기하며 마냥 기다리고 계시기만 하셨는데요. 카톡 일, 이 네, 목이 빠지게 기다릴 수밖에 없으셨던 와중에 운 좋게 지인분의 소개로 저를 이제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네, 하지만 그 당시에 제가 당장 확보한 에스 사오공 차량 중에서는 고객님께서 원하는 조합인 외장 블랙에 실내 베이지 시트, 이 조합이 아예 없었는데요. 하지만 저의 방법으로 끈질기게 노력해본 결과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차량을 찾아드렸습니다. 처음에 고객님께서는 한 일 년 정도 걸리는 이 귀하디 귀한 차량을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것에 대해서 살짝 의아해 하셨는데요. 삼, 사. 하지만 저를 소개시켜 주신 고객님의 지인분께서 이제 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셔서 그런지 차량 진행에 필요한 서류부터 예약금까지 깔끔하게 협조해 주셨습니다. 아내분 명의로 리스 진행을 원하셨기에 역시 아내분의 하시는 일과 소득 수준을 간단하게 파악해 보았는데요. 그 내용 중 이전에 부동산 투자로 인해 대출을 받아 놓으신 상태여서 심사가 조금 불투명해진 상태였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을 참고하여 이제 저도 신중하게 견적 비교 후에 괜찮은 조건을 제시해주는 캐피탈 두 곳으로 심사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카톡 오, 육. 네, 하지만 둘 다 부결. 그 이유는 이제 기존의 자동차 리스를 가장 최근에 하셨던 점과 그리고 부동산 투자로 인한 대출 과다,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요. 당연히 캐피탈에서도 억대가 넘어가는 차량을 쉽게 승인을 내주지 않겠죠. 카톡 칠, 팔. 하지만 이대로 포기하면 프로가 아니죠. 승인에 도움될 만한 필요 서류들을 이제 모조리 좀 탄탄하게 보완 후에 이번엔 무조건 승인을 내야겠다는 포부를 갖고 승인이 좀 까다롭다는 모 캐피탈사에 신중하게 심사를 요청했습니다. 저도 솔직히 떨렸는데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제 예상과 맞게 정상적으로 승인이 잘 났습니다. 카톡 구십, 십일. 네, 승인입니다 라는 말이 떨어지자마자 저도 이제 고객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고객님께서도 너무 기뻐해 주셨고 차량을 바로 진행 도와달라고 하셔서 최종으로 견적을 드리고 고객님께서도 오케이 하시고 나서 차량 즉시 출고 도와드리기로 하였습니다.
네, 진행하는 동안에 고객님께서 기존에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의 리스 승계까지도 빠르게 좀 도와달라고 하셔서요. 제가 그거 또한 빠르게 진행 도와드렸고요. 단 며칠 만에 리스차를 승계한다는 건 사실 쉽지가 않았지만 이제 운이 좋게 빠르게 잘 승계가 돼서 다른 주인에게 잘 전달됐습니다. 카톡 십이, 십삼, 십사 에스 사오공 차량 출고 준비는 잘 마무리되었고요. 차량에 대한 설명을 최소 한 시간 이상 길게 해야 하는 프리미엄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고객님께서 전시장에서 출고를 하셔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전시장에서 출고하는 방법이 좋을 듯하여 제가 전시장으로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도 정말 많은 기대를 품으시고 전시장으로 귀한 발걸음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어렵게 찾아드린 차량인 만큼 뿌듯한 마음으로 직접 전시장을 찾아가 고객님을 만나 뵙고 간단한 대화도 나누고 이제 무사히 출고 도와드렸는데요. 카톡 십오. 저는 그저 해야 할 일을 당연히 했을 뿐이지만 고객님께서는 너무 만족해 주셨고 좋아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귀한 차량 캐피탈 승인부터 빠른 출고까지 제가 도와드렸다는 거에 대해 많이 뿌듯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출고 도와드린 이후에도 꾸준한 소개와 문의량을 보면 그 인기를 참 많이 실감하는 바인데요. 이처럼 대기기간이 한 일 년 정도 걸리는 차량, 특히 뭐 에스 사오공, 뭐 에스 오팔공부터 해서 에스 오백 뭐 여러 차량들이 있죠. 이렇게 오래 걸리는 차량들을 빠르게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저 이규만 과장에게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